최근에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종목을 놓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어.
근데 그 내용을 모르는 개인들은 던지기에 바쁘죠.
네네. 음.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우리는 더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실적을 바라본다고 하면은
음. 아, 이 주식도 참 그 개인 투자자들을 참 좀 암울하게 하는 그런 주식인데 네이버, 카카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앞서서 이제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뭔가 자금을 빼는 그런 이탈 행위가 나왔기 때문에 특히나 이 기술주 비중이 큰 뭐 주요 국가 증시들이 부진하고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 그 정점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랑 카카오가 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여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지금 지금이라도 좀 팔고 다른 주식으로 뭐 갈아타야 되는 건지.
어, 아니요. <laughs> 네, 일단 지금은 타이밍 상에서 늦었고요.
<laughs> 네. 네네.
지금 이게 이제 네이버의 주봉 차트인데 코스피 차트하고 똑같아요.
네. 음.
네, 백이십 주선에 지금 걸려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투자 동향도 마찬가지로 네, 외국인들이 줄창, 줄창 줄이고 있습니다.
음. 네네.
개인들만 계속 사고 있죠.
네. 어.
그래서 이 지점을 이제 오늘은 거의 종가상으로는 맞춰놨는데 과연 이 지수의 흐름 속에서 이 서비스 업종이 네이버와 카카오 쪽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또는 기관들의 수급이 붙을 수 있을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네네. 음. 네네.
카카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기술주의 범주에 들어가는 종목들 전부 다 이제 백이십 주선 전부 다 코스피랑 똑같은 차트입니다.
음.
네, 같은 흐름으로 지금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근데 단지 금리 인상으로 인한 기술주들의 타격일 뿐만 아니라 최근에 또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 부분들, 어떤 플랫폼, 플랫폼에 대한 규제, 정부 차원의 규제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정부에는 일단은 맞서면 안 돼요.
네네.
뭐 아시겠지만 이제 미국 쪽에 굉장히 월가에 유명한 속담이 있습니다.
네네.
Never stand against the treasury라고 재무부에 맞서지 말라.
음. 어.
네. 돈을 가지고 집행을 하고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만드는 곳에 맞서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중국 내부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가 또 있어요.
음.
미국에 맞서지 말라.
아.
네. 그리고 중국의 어떤 텐센트 같은 기업들, 중국 당국에 맞서지 말라. 다 같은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시장에 맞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시장 미스터 마켓이 시장을 끌고 가주는 대로 순응하고 거기에 대응하는 모습들을 미리미리 좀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네이버 카카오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은 손절하면 안 돼요.
음.
일단은 코스피와 같은 지수 흐름으로 백이십 주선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기술적인 시점까지 이미 내려왔습니다.
네네.
손절하려고 하셨으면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는 이런 때에 손절하셨어야 되는데 이미 타이밍은 다 놓치신 거고요.
네네. 음. 음.
다만 이제 레버리지로, 레버리지로 매수를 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을 만약에 여기에서 한 삼, 사 퍼센트 더 흔들려서 내가 반대 매매가 나간다라고 하면은 그건 일단 반대 매매 나가지 않도록 조절, 신용 물량이나 미수 썼던 거는 정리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네. 음. 어. 네네.
만약에 그냥 현금으로 들고 계신 분들은 다음 주에 이 부분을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수는 오늘 이천육백십사 포인트 정도로 마감을 했거든요.
네.
일단 백이십 주선을 살짝 하회하는 흐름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 지수의 흐름이 다음 주부터 어떻게 이어지는지, 과연 되돌림을 바로바로 오늘 들어왔던 외국인들의 순환매성 업종별 매수에 의해서 돌려놓을 수 있는지 그걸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 네이버랑 카카오에 대해서는 이 업종을 투자 동향을 또 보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외국인 전체로만 봤을 때에는 외국인들이 어떤 거를 사고 어떤 거를 팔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네.
전혀. 음. 하지만 세부적으로 업종들을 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외국인들은 전기전자에서 이만큼을 팔았고요.
네네.
기관은 이렇게 샀습니다.
네네.
아까 말씀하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패시브적인 자금 성격 때문에 이런 수급 동향이 일어났던 거고요.
그렇죠. 음. 네네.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속해 있는 서비스 업종을 한번 볼까요? 오늘 개인들이 천사백억을 넘게 샀는데 기관 쪽에서 천백이십칠억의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들이 삼백칠십억을 매도를 했어요.
음.
그럼 당연히 일단 이런 것들이 장중에도 가집계가 몇 번 되거든요.
네. 네네.
근데 장중에 이 수급 현황이 계속 초단위로 집계가 됩니다. 이렇게 조회를 하시면요.
음. 네네.
이 화면은 각 증권사마다 있기 때문에 투자별 전체 업종 현황들을 보실 수 있는 화면을 반드시 모르겠으시면은 증권사로 전화해서 문의를 하세요.
음.
그래서 이걸 띄워놓으신 다음에 조회를 해보시면 실시간별로 조회가 되면서 이 서비스 업종에 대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을 바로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네. 음.
그럼 만약에 월요일 날 이 창을 띄워놓고 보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전체적으로 코스피는 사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음.
하지만 서비스 업종에 대해서는 오늘과 같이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하는 모습들이 초반에 나온다. 그러면은 지수는 백이십 주선 코스피 지수 반등을 할 수가 있지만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그와는 별개로 수급에 의해서 깨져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물론 플랫폼의 힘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이 플랫폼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을, 유저들을 이 플랫폼 안에 다 묶어놓고 그 안에서 소비를 계속 발생시키게 만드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엔터미디어나 이런 쪽들도 예전에는 단순 엔터미디어사였는데 플랫폼의 형태로 점점 진화를 하면서 valuation을 상당히 높게 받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 힘은 인정은 하지만 지금은 또 선거를 얼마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쵸. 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포퓰리즘이 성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다고 하면은 골목상권을 정말 엄청나게 문어발식 사업 확장을 하면서 침해를 많이 했거든요.
음.
카카오 같은 경우에 특히나.
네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치권의 타격을 한 번 더 받으면서 이런 지점들, 무너지지 말아야 될 지점들을 무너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가집계상으로 확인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미 어 좀 물려 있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현금이면은 일단은 좀 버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더 여기에서 한 사, 오 퍼센트 조정을 받을 때 내가 반대 매매가 당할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신용 물량을 정리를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수급적으로 말씀해 주신 부분을 되짚어 보면은 뭔가 외국인이 코스피를 매수세로 돌아섰을 때, 근데 이제 업종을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서비스업 그쪽 관점에서는 여전히 매도다라고 한다면 사실 그거는 반등하기 힘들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길게 봤을 때 선거가 끝난다라고 한다면 약간 플랫폼 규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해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그냥 현금으로 들어가신 분은 괜찮다, 좀 버텨볼 만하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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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근데 레버리지를 쓰셨다라고 하면은 하루라도 빨리 <laughs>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
일단은 버텨야 될 구간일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이게 뭐 시장 상황을 보면은 뭐 솟아날 구멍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앞서서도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잠깐 다루긴 했지만 한 일월 한 중반까지는 나름 반도체가 괜찮았거든요.
네. 그렇죠.
앞서서도 그 삼성전자의 외국인 지분율 현황을 살펴보면 약간 추세선 아직도 살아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 저점에서 확실히 지분을 많이 늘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반등을 한다라고 한다면 반도체를 제외하고 어느 업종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네. 아, 네, 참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 이게 오늘 지수 그리고 이제 종가가 끝났는데 다음 주에 어떻게 지지를 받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반도체도 만약에 이러한 지점들을 무너뜨리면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인 물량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에는 결국 자금을 뺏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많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더 매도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그렇겠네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삼성전자가 오늘 끝난 지분율 봤을 때 아직도 오십이 점 일 퍼센트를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고요.
음. 네네. 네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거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지분들을 가지고 있고 네이버, 네이버도 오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그런, 아무래도 대형주 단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쪽들은 지수가 추가적으로 훼손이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 외에는 일단은 뭐 종목들로 봤을 때는 현재 자리를 주는 상황에서는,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추가적으로 조금 더 전 저점까지 확인할 수 있는 지점들, 그런 선에서는 수급이 돌아선다는 가정하에 충분히 어떤 디램의 업황 개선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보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분할 매수로 시작하기에는 괜찮다고 봐요.
음. 네네.
그리고 디비하이텍 같은 종목도 굉장히 이제 팔 인치 파운드리에 이어서, 어, 굉장히 이제 수주 공시라던가 증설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해나가면서 실적이 굉장히 좀 중장기로 좋아질 수 있을 만한, 이게 바닥에서 많이 올랐다고 여러분들 안 보시면 안 돼요.
아. 네. 음. 음.
이게 내용을 모르면은 바닥에서 많이 올랐는데 이런 거 왜 자꾸 얘기하느냐라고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하지만 이렇게 저 같은 사람들이 내용을 봤을 때에는 지금 올랐지만 아직도 예전에 실적 내던 것들에 비해서는 주가가 싸다고 느껴지거든요.
음.
그럼 이런 것들이 오히려 많이 올랐지만 더 수급적인 요인들이 뒷받침이 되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힘든 시장에서도 이런 종목들 보시면 주가 흐름이 그렇게 지수처럼 크게 깨지지 않아요.
음. 좀 말씀하니까 궁금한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잠깐 볼까요?
<laughs> 네네네.
디비하이텍 잠깐 볼까요? 네.
네, 이렇죠.
아, 이거는 뭐 완전히 그냥 다른, 다른, 다른 세상 주식이네요.
네. 거의 뭐 영향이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다른 세상이에요. 이런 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의미들, 그리고 최근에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종목을 놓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네네. 네. 네네. 어,
근데 그 내용을 모르는 개인들은 던지기에 바쁘죠.
네네. 음,
그러면 주체가 딱 세 개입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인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사면은 개인들이 물량 내놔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쵸. 네네.
그런 상황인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는 조금 꾸준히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기판 쪽도 좋을 것 같아요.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심텍 이런 종목들, 정말로 중장기적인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들, 이런 것도 보시면 바닥에서 많이 올랐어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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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하지만 여전히 이런 것들 올라갈 자리가 많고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차트를 보입니다. 이게 조정이 <laughs> 없죠?
어,
네, 없죠. 심텍 같은 거 없고요.
그러네요. 여기도 딴 나라 주식이네.
네, 완전 딴 나라 주식들이 지수가 이런 와중에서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아, 잘 버티고 있네요, 확실히.
네, 계속 있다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우리는 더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실적을 바라본다고 하면은 이런 종목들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아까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것도 만약에 월요일 날 이런 흐름들 속에서 말씀드린 백이십 주선의 지지가 나오고 기술적으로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수급까지 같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일단 저는 접근이 가능한 자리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플랫폼의 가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우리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수익을 위해서 사야 돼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게 타이밍이 언제냐라는 문제를 조율을 할 뿐이지 분명히 좋은 기업이고 수익을 잘 내는 기업이면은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 외에는 뭐 추가적으로 조금 얘기를 드릴 만한 기업들은 이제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분할되면서 지분율이 희석이 되긴 했지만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 아직도 팔십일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네. 음, 네네.
이게 육 개월 동안 락업이거든요.
음,
그렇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의 가치평가 기준이 아니라 정말 기술력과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와의 가격 차이가 더 좁혀지는 부분들, 중국에서 보조금을 내년부터 완전히 철폐하거든요.
음, 그쵸. 음,
그러면은 엘에프피 배터리와 엔씨엠, 하이니켈 쪽과 배터리 가격 차가 좁혀지면서 오히려 중국 로컬 쪽에서도 엔씨엠 계열의 배터리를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어, 네.
이미 씨에이티엘을 이탈하려는 움직임들이 중국 로컬 업체들에서 일어나고 있고요. 비엠더블유라던가 이런 쪽들도 배터리 쪽이 워낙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다원화시키려는 공급처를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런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엘지화학도 저는 주목을 해봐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겠다. 왜냐하면 그 가치가 빠르게 기관 쪽의 패시브 수급 자금에 의해서 주가가 정말로 백사십 조, 백오십 조, 이백 조까지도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약간 비이성적이겠지만 이게, 네, 이게 수급에 의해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단기간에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완전 역발상이네요. 음, 음,
충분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엘지화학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게임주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엔씨소프트 이런 종목들도 정말로 리니지라는 걸출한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게임사예요.
네. 네.
다만 이제 위메이드에 한 발 좀 늦고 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피투이 게임을 조금 더 빨리 내놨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좀 있고, 정치적인 차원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계속 규제 못할 겁니다.
네. 그쵸. 네. 음. 아.
네, 일단은 니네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후규제 방안 만들게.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갈 공산이 굉장히 크다고 보이고요.
음.
이걸 하지 않으면은 지금 동남아 쪽에서 피투이가 굉장히 활황이거든요.
엄청나죠.
이런 산업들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단지 그 하나의 분야일 뿐이에요.
음.
게임은.
음.
이거를 막는다고 하면 향후에 우리나라가 블록체인의 패권을 동남아로 넘겨줄 수도 있는 굉장히 시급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올해에 이런 좋은 결과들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게임주들 조정들을 꽤 많이 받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기술 기반으로 블록체인 어떤 자회사라던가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컴투스, 뭐 컴투스 홀딩스, 엔씨소프트, 넷마블, 카카오 게임즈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관심을 놓지 말고 있어야 된다라고 음.
엄청 받았죠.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작년 한 십이월까지 그때까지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엔에프티라든지 하면서 게임주들이 엄청 올랐는데 사실 올해 들어서 엄청 또 빠지고 있어요.
네. 음, 맞아요. 네.
거의 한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반토막이 난 그런 기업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사실 메가 트렌드다라고 이제 보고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어, 그럼요. 네.
음, 언젠가는 올라올 것이다.
이미 네.
음.
기업들에서 항상 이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이 꺾이면서 valuation이 조금씩 깎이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음.
그러면서 주가들은 약간 테마성으로 올라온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네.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위믹스 생태계를 만들었지만 다른 기업들은 아직 그런 부분들을 구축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우리도 피투이 할 거야, 메타버스 할 거야, 엔에프티 할 거야, 거래소 만들 거야, 이런 얘기들로 주가 기대감에 숫자가 안 나오는 상태에서 올린 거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음.
당연히 빠지는 게 맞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한 번의 조정을 거친 이후에 실질적으로 피투이가 이제 후규제 성격으로 어떤 허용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에서 준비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어, 네네.
바로 내놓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어떤 엔씨소프트의 리니지라는 아이피, 엄청난 아이피예요.
음.
이게 정말 피투이 게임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위메이드의 게임의 아성을 그냥 뛰어넘어 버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어, 컴투스, 서머너즈워라는 정말 초히트 글로벌 대작을 내놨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그 이후에는 대작이 없어요.
네.
근데 그 서머너즈워를 클로니컬이라는 아이피를 가지고 또 피투이화를 시킨다고 하면 이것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음.
그래서 엄청난 세계가 지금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열리고 있는데 그게 이제 게임에 가장 먼저 빠르게 적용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이런 관점에서 대기업들은 어, 주가와는 별개로 투자를 엄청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페이스북만 보더라도 이름 자체를 메타로 바꿔버렸잖아요.
그쵸.
그냥 우린 메타가 되겠다라고 한 거예요, 선언을.
메타 플랫폼으로 바뀌었죠. 음.
그리고 메타와 그리고 인스타그램 쪽에서는 이미 어떤 엔에프티 쪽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이런 엔에프티라던가 메타버스 부분들을 적용을 함으로써 어떤 콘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들한테 조금 더 수익화가 될 수 있는 모델들을 만들어주겠다라고 얼마 전에 이제 이십오 일에 공개 서한에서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주가와는 별개로 글로벌 빅 트렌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 사안이다라는 거를 항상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이런 이슈에 대해서 놓치지 말고 뉴스 검색하시면서 이 종목들, 관련된 종목들을 옥석 가리기는 해야 됩니다.
음. 음. 그쵸.
그러면서 내가 어디에서 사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기술적인 관점을 접목을 시켜서 일단 기본적인 분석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에다 플러스 기술적인 관점으로 이런 시장 상황이지만 내가 어디에서 사서 수익을 추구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공부들을 지금은 해나가셔야 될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지금 긴축 이슈가 상당히 지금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기술주들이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게임주도 어떻게 본다면 기술주의 한 범주에 포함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길게 보면 지금 상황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어, 그럼요. 네, 충분히 그렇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뭐 종목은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은 최근에 뭐 이티에프, 뭐 기존에 있는 게임 이티에프도 있지만 뭐 메타버스 이티에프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어, 그럼요. 이티에프 요즘에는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음. 네네.
각 섹터들에 대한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즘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우리나라에 없다고 하면은 미국이나 이런 쪽 찾아보면 정말 없는 이티에프가 없습니다.
네네. 어.
그것도 이제 두 배, 세 배까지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다시 전환이 된다고 하면은 그런 이티에프들, 내가 종목 선택하기 어렵고 공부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그냥 블록체인을 공부를 하시고 관련된 이티에프 관련해서 메타버스라던가 엔에프티, 게임, 멘터 미디어 이런 쪽들 관련된 이티에프를 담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엘에프피 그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그 하이니켈, 엔씨엠 그쪽 우리나라가 기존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배터리가 오히려 지금 저평가됐고 오히려 이쪽이 부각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를 채용을 할 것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뭐 삼성 같은 경우에 잘 모르겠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피를 또 개발하겠다라고 밝혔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 네, 그럼요.
어, 근데 지금 대세가 엘에프피로 가는 게 아니라 엠씨엠도 계속해서 볼만한 그게 뭐 이유가 있나요, 그게?
네. 아, 일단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엘에프피는 상대적으로 좀 저가의 배터리고 엔트리 차량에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음, 네네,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모델 쓰리 쪽으로 엘에프피를 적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하지만 아직도 프리미엄급에는 어, 이런 엘에프피를 적용을 할 수는 없고요. 이런 기술이 사실상 어렵다고 보지는 않아요, 저는.
이 차 전지 자체도 어떤 정말 나노급의 복잡한 공정을 가지고 있는 반도체에 비하면 어려운 기술은 아니거든요.
음. 네네. 음.
근데 이제 그런 기술에서도 우리나라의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앞서 나가면서 기술들을 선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엘에프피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국 당국에서 워낙에 전기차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커지고 있는 거예요.
네네. 음.
그러니까 보조금을 그냥 빨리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 네네.
그러면서 보조금을 철폐를 하니까 당연히 이제 엘에프피의 배터리 가격은 올라가는데 이게 엔트리 모델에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엔트리 모델도 결국에는 주행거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게 이제 하이니켈 단이기 때문에 그런 쪽들로 적용을 해서 가격차가 줄어든다고 하면 이 모델, 이 배터리들을 그런 엔트리 모델로 적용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중국 로컬 업체들도 배터리를 다원화하는 과정에 있고요. 비엠더블유 같은 업체들도 이제 엘에프피 배터리를 공급을 받다가 다른 업체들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씨에이티엘 이탈하고 뭐 씨에이비엘 같은 업체들한테로 이제 배터리 좀 줘.
음.
왜냐하면 그거는 좀 이런 불안감이 있을 거예요. 배터리 시장이 너무 빨리 급성장을 하고 있고 전기차 시장도 생각보다 빠르게 개화를 하는데 우리가 나중에 정말 배터리 부족해서 차량 생산 못하면 어떡하지?
아. 네네.
음. 라는 불안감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다변화시켜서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수급을 받겠다라는 전략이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확실히 원 고객사, 하나의 고객사 비중이 너무 크면은 그게 또 리스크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사실 또 길게 보면은 전고체 나온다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뭐 하나가 대세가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그쪽에다 포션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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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네. 네. 네.
줄 수가 있는 상황은 아니겠네요.
그렇죠. 네.
음, 계속해서 기술 개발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맞습니다.
음.
전고체는 이제 조금 아직은 먼 미래의 일이긴 한데요.
네.
도요타나 이런 쪽에서 전고체 배터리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렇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제 물적 분할 때문에 굉장히 말이 좀 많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온전하게 가치 평가를 예전에는 이제 기초 화학 쪽하고 좀 섞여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배터리 매출 비중이 높아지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은 화학 쪽에 value를 받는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네네.
하지만 완전하게 떼어내면서 공모자금도 상당히 많이 확보를 했고요.
음.
이런 부분이 지금 씨에이티엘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의 capa, 현재 capa가 삼 기가와트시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어, 별로 안 나네요.
거의 비슷해요.
어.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점유율이 살짝 벌어져 있는 거거든요.
음.
중국 로컬 업체들을 상대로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음.
근데 그렇게 높은 value들을 받고 있는데 이게 저는 그쪽이 높은 value를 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유럽이나 미국 이런 쪽들로 고객사를 받는 쪽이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중국이 급성장을 하는 건 맞지만 조금 더 높은 value를 줄 수 있고 하이엔드급이 더 많이 팔리고 당연히 지금 테슬라가 선도적인 업체입니다. 아직까지도요.
그렇죠.
뭐 리비안이나 루시드 이런 업체도 상장을 하지만 테슬라가 독보적이거든요.
음.
이런 업체들을 주요 고객으로 더 상대하고 있는 쪽들이 어, 이런 가치평가상에서 높은 value를 받는 게 당연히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런 자본들을 바탕으로 해서 증설 부분은 앞으로 씨에이티엘과 거의 비슷한 속도로 갈 거고요.
음.
그러면서 기술력은 오히려 자금들을 가지고 더 지금의 기술력을 심화시키고 고도화하는 쪽으로 갈 거거든요.
음.
그렇다고 하면은 전혀 씨에이티엘 대비해서 저평가를 받을 이유가 중장기적으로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이게 확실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정부가 키워주는 그런 산업이잖아요.
네.
뭐 디스플레이도 그렇게 컸고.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조금을 지급할 때 되면은 확실히 좀 구조조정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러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보조금을 지급할 때까지 전기차를 많이 샀을 것이고 내년에는 또 중국 사람들이 많이 안 살 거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네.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이런 잠깐 과도기 속에서 우리나라 업체들의 value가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될 수도 있겠네요.
어, 네, 그럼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여쭤보니까 정말 이런 솟아날 구멍이 없는 시장 같은 데에서도 볼만한 종목이 많네요.
음, 네. 네. 어, 그럼요. 네. 여러분, 이럴 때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서 어떤 종목들, 어떤 시점에서 내가 들어가면 좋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저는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네. 음.
매매하기엔 솔직히 쉬운 시장 절대 아닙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실 구정 이후에 방금 말씀하신 그런 종목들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아니면 추가적으로 뭐 볼만한 그런 섹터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구정 이후가 바로 또 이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천육백이십 선, 코스피 백이십 주선, 코스닥 백이십 주선에 걸쳐 있는 그런 시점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들하고 좀 겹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
네, 그런 종목들 정말로 이제 빠질 때까지 빠져서 더 빠지면 안 되는 자리에 있는 종목들인데 이게 꼭 더 빠지지 말란 법이 없는 거거든요.
음. 그쵸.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수급들이 돌아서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이제 일단은 내일 하루가 남았잖아요.
음.
내일 하루 동안에 우리 증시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으신 분들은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그게 아니라고 하고 이 정도 선에서 조금 잔잔한 움직임들을 보이거나 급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따라갈 만한 종목들을 좀 수급적으로 선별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저도 이제 경험적으로 시장을 보면은 무조건 낙폭 과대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되더라고요.
네. 아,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이게 떨어질 때는 다 같이 떨어지는데 반등할 때는 다 달라요.
맞아요. 선별적으로 반등하죠.
네, 선별적으로 반등을 하고 오른 주식만 또 오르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확실히 심하다 보니까 어, 정말 자기가 종목을 픽을 잘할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확실히 좀 빠지고 나서 반등할 때 그때 좀 확인을 하고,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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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반박자가 아니라 두 박자, 세 박자 늦게 확인하시고 따라 들어가도 늦지 않아요.
음. 음. 음.
여러분 조금 이제 인내심을 키우시고 힘든 시장이지만 조금 참는 연습을 조금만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